자, 반갑습니다. 과일오아시스입니다. 토마토. 자, 토마토 또 가져왔습니다. 도태랑 토마토. 빨갛고 예쁘게 익은 상태의 거를 딴다. 초록빛깔이 아닙니다. 자, GAP 인증. GAP 인증이고요. GAP 인증 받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까다롭고 힘듭니다. 그거를 하는 이유는 소비자가 알아야 됩니다. 소비자가. 이런 좋은 GAP 인증 이런 거는 무조건 찾아서 먹어야 됩니다. 자, 이게 완숙된 게 아닙니다. 만져보면 딱딱합니다. 냉장고에서도 오래 가고요. 요렇게 익은 걸 딴다. 도태랑 너무너무 예쁘죠. 자, 등급이 중요합니다. 특등급입니다. 특등급. 삼 번 크기 특등급. 상 보통 이게 아니고 특등급이기 때문에 이게 최고 최고 품질입니다. 경매가도 제일 비싸고요. 오늘 요거 정말 싸게 오픈해 드리겠습니다. 토마토. 자, 여름에 토마토 갈아 먹고 그냥도 먹고 샐러드도 먹고 너무 많이 필요하죠. 오 킬로그램 한 박스고요. 자, 얘는 사 번 크기. 자, 사 번 크기. 크기가 너무 예쁘다. 자, 사 번 크기, 삼 번 크기. 차이는 요 정도입니다. 차이는 요 정도. 가격도 차이 납니다. 오늘 경매 잘 받아왔습니다. 자, 토마토 들어오세요. 백 박스밖에 없습니다. 백 박스밖에. 어, 자, 품절되고 난데 울지 마시고 찾지 마세요. 있을 때 하세요. 있을 때. 백 박스 한정입니다. 고맙습니다.